처음 시작할 때 어, 이 원불교를 방법에 대해서 이, 이 앞에 있는 물컵에 소금을 넣고 휘휘 젓더니 갔습니다. 근데 이 스승은요, 뻔히 알면서 이 물을 마셔보게 하고 묻습니다. 그 여기까지 찾아오게 분들께서 제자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했는데 여기 나고 놀린 거야? 라고 했는데 실망하는 마음도 경계다. 그 경계가 스스로 평온해진다. 어떻게 하면? 아, 제자 입장에서는 어쩌겠어요. 네, 도대체 왜 나한테 이렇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자기소개와 함께 어, 담당하고 있는 교당을 좀 소개해 주실까요?
네, 저는 정효천 교무고요.
음.
현재 제칠 보병사단 칠성교당에서 어, 원불교 교화와 함께 또 원불교 군종장교로서 어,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음. 위치는 강원도 화천에서 어, 근무하고 있습니다.
화천, 와, 먼 곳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심리적으로 좀 먼 거죠.
얼음의 도시.
그 거리는 멀지 않지만 아, 이렇게 북쪽으로 올라갈수록 점점 더 심리적인 거리가 생기는 것 같은데, 그 담당하고 있는 교당, 군종교당의 특성은 어떤가요? 어떤?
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강원도 화천하면 참 멀고 힘든 곳이다. 그리고 가고 싶지 않은 부대 중에 한 곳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대인데요. 실제로 지오피, 지피, 그리고 가장 험난한 산악지형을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장병들의 마음에, 마음도 피곤하지만 또, 또 체력적으로도 또 많은 역할을, 힘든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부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칠성교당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든지 현장 중심으로 어, 지오피를 찾아가고 또 지피를 찾아가고 격오지 중심으로 찾아가면서 평일에는 그렇게 위문활동 및 인성교육을 진행하고 있고요. 산악지형이기 때문에 이제 교당으로, 칠성교당으로 바로 올 수 없는 그런 지형적인 요건이 있어서 토요일 날은 또 그쪽 지역에 맞는 어, 그쪽 장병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나눠서 실제로 마음 공부도 진행하고 또 군생활의 의미와 가치를 찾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교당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음. 교무님은 그러면 일요일 외에도 다른 활동을 상당히 많이 진행하셔야 되는 곳이군요.
네, 맞습니다.
어.
평일에도 군종장교라고 하는 임무가 있기 때문에
어, 그 이제 평일에는 군복을 입고 음. 어, 어떻게 보면 민간 성직자로서 할 수 없는 최전방까지도 가서 직접 찾아가서 장병들과 소통하고 또 필요한 부분들에 있어서 조-, 어, 의견도 들으면서 이것들이 부대와 또 조율될 수 있는 그런 참모 역할도 하는 어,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주말에는 원불교의 매력과 또 이런, 이런 마음 공부의 실천 이런 부분들을 중점으로 어, 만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흔히 말하는 지피, 지오피 하면 정말 고립돼서 정말 철책 근무를 해야 되는 그 병사들과 함께 하시는 그런 곳이군요.
네.
연원을 맺고 있는 교당의 교무님과 교도님들도 상당히 활발하게 지원해 주실 것으로 알고 있어요.
아, 네, 맞습니다. 현재 칠성교당 자체가 음, 가-, 서울교구에 있는 장충교당에서 연원을 내주신 교당입니다. 어, 이제 칠성교당에서 지낸 지 이제 일 년이 지났습니다. 일 년이 지났는데 들어, 계속 들어지는 생각은 이 교당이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져요. 물론 어떻게 보면 작은 공간이라고 할 수 있지만 그곳을 찾는 수많은 장병들에게 있어서는 정말 이곳은 칠사단 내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장소다. 또 여기에서 저희가 이 마음 공부에 대한 실력을 쌓고 군생활 원망으로만 시작하고 끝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저희가 마음 공부를 통해서 정말 군생활의 의미, 또 가치, 또 전역 후의 삶의 방향에 대해서 고민해보는 그런 소중한 장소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음. 음.
장충교당 교도, 교도님께 너무나 늘 감사드리고 있고, 또 토요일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 잠깐 말씀드렸듯이 칠성교당이 좀 전방 위주로 이렇게 위치해 있다 보니까 반대편 축선에 있는 용사들은 찾기가 힘들어서 토요일 날은 화천교당에서 오전에 종교행사를 진행을 합니다.
음. 네.
어떻게 보면은 일요일에 찾는 종교, 일요일 종교행사에 찾는 친구들보다 토요일 종교행사에 찾는 친구들의 에, 반응이 훨씬 좋은데요. 왜 그러냐면은 일반 교당에서 어, 교도님들이 정말 어머니처럼 때로는 아버지처럼 또 거기 화천교당에 계신 교무님도 너무나 정갑게 이렇게 맞이해 주시는 그 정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저희 교법과 어울려져서 어, 토요일 날은 또 그렇게 또 시너지 효과가 있는 어, 그런 교당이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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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크게는 장충교당의 연원과 또 매주 화천교당의 그 도움을 통해서 저희가 군교화를 음, 정성을 다하고 하고 있습니다.
음. 어떻게 보면 군 부대를 벗어나서 종교 행사를 위해서 교당을 방문하는 그런 곳이군요.
네.
뭐 물론 군부대 옆에 있는 마을들이 군대와 거의 비슷한 분위기긴 하겠습니다만 장병들에게는 설레이고 기뻐하는 <laughs> 순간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렇게 법을 만나는 기쁨이 그런 것이다라는 것을 어, 더 많이 깨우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 프로그램이 방영되는 시기가 추석이 지나고 많은 장병들은 정말 일상에서 매번 같은 생활을 하면서 이제 조금씩 추워지는 이 날씨에 대한 불안감을 <laughs> 느끼지 않을까. 이번 겨울은 또 어떻게 나나 이런 생각도 할 수도 있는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병들에게 참 많은 말씀을 해주고 싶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아, 나도 이렇게 일 년을 살아보니 아, 우리 원불교의 교리, 우리 어, 원불교의 말씀들이 얼마나 위력이 대단한가라는 것을 또다시 느끼는 일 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요. 어떤 에피소드가 있을까, 혹은 어떤 말씀으로 살고 계시나 이런 생각도 좀 드는데요.
어, 현재 사실 종교 행사를 찾는 장병들의 수가 과거에 비해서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희 사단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어, 영향인 것 같은데요. 어, 아무래도 생활 여건이 좋아지고 복지 여건이 좋아지고 하다 보니까 음, 과거에 힘들었던 군 생활을 종교 행사를 통해서 좀 풀려고 했었던 그런 분들이 많이 퇴색된 것 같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교 행사를 꾸준히 찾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어, 일요일 날 한번 종교 행사를 오기 위해서 음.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또 준비하고 챙기고 밥 먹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추워지는 날씨 음. 속에서도 이제 환복을 하고 음. 차량을 기다려야 됩니다. 그 차량을 타고 와서 종교행사 시작 때까지 또 기다리고 음. 또 종교행사가 마치면 그 차가 올 때까지 기다리고 또 타고 가면은 음. 점심시간도 빠듯하고 어떻게 보면 쉴 수 있는 오전 하루가 음. 다 이제 소비가 되는 그런 부분들에도 불구하고 원불교를 찾는 이유는 뭘까? 음. 애들하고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그러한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오는 이유는 결국 우리가 이 마음이라고 하는 가치, 마음 공부를 통해서 지금 하고 있는 군 생활을 어떻게 의미 있게 음. 또 나의 성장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같이 고민할 것인가 라는 이야기를 많이 나누거든요. 그러면은 장병들에게 있어서도 이제는 뭐 간식을 바라보고 온다 이런 시대는 많이 지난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가 갖고 있는 교법은 너무나 진리적이고 또 사실적인 훈련법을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설교를 할 때 어, 막연히 이렇게 군 생활을 우리가 그냥 잘하자 이런 내용으로 설교를 한다면은 저 역시도 좀 지칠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군 생활을 의미 있게 잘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정성스럽게 지속적으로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그게 훈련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전달을 많이 하거든요. 그럼 너무나 현실에 맞는 이야기고 사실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거기서 장병들이 매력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서 저도 성장하고 있는 것 같고요. 같이 공부하면서. 그래서 원불교가 갖고 있는 음. 최고의 매력은 진리적이고 사실적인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군에서 깨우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좋은 환경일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네. 고난이 있는 만큼 생각도 깊어지고 그 생각 안에서 마음 챙김도 깊어질 거란 생각은 분명히 듭니다. 다만 좀 아쉬운 게 있다면 군교화로서 그래도 조금 더 가까워졌던 우리 장병들이 계속 사회에 연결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그 아무래도 절실한 것이 아닐까. 우리 원불교 교도 입장에서도 어, 어떤 생각들이 좀 있으실까 좀 <laughs> 궁금해요.
어, 군교화의 영원한 화두다. 저 역시도 전역한 친구들을 손을 잡고 일반 교당에도 데려가 봤고 근처에 있는 어, 지역까지 전역할 때 근처에 있는 교당 주소까지 적어주면서 음. 언제든지 연락을 하면 같이 음. 가주겠다, 불편하니. 그렇게라도 그래도 이렇게 이제 연계가 되는 부분들을 고민을 했었었는데 이게 잘 안 되는 이유가 뭘까라는 음. 답답함이 너무나 컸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고요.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지금 방법을 제가 생각한 개인적인 방법을 찾는다면은 원불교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기본 장병들이 군대를 와서 원불교를 처음 만나잖아요. 처음 아, 만나게 되는 교무입니다. 음, 음. 교무님인데 어, 그 친구들이 알고 있는 교무님과 다를 수도 있고 또 분위기가 다를 수도 있고 법회 전체에 대한 분위기도 다를 수가 있고 그런 모든 부분들을 이해폭으로 넓히기 위해서는 결국 자기에 대한 변화, 음. 원불교를 만나서 내가 어떻게 변화가 됐는가라고 하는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다. 이 단순히 설교를 통해서 그 시간에 종교행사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훈련이라는 걸 통해서 음. 자기가 직접적인 체험의 변화를 느낀다면 사람이 전역 후에 일반 교당을 갔을 때 사람이 바뀐 것, 교당 환경이 바뀐 것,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할 수 있는 것은 결국 교법의 체질화를 통한 그리고 교법의 체험을 통한 자기 변화를 꾸준히 시켜주는 게 하나의 또 해결 방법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요새 교화를 초점을 어, 첫 번째가 입교를 통해서 자기 변화, 지속적인 관리 그 부분을 좀 신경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군대에 갔을 때 정말 처음 느끼는 것은 얼마나 많이 감사드릴 분인가, 우리 부모님들이 그 사회에서 만났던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인가를 느끼는 그 순간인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은혜는 결국 어떻게 보면 너무나 힘들고 때로는 정말 자기 모습을 잃어버려 가면서까지 했던 군 생활에 있어서 찾게 되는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 고, 고통과 고난이 있는 곳에서 피는 것이 바로 이런 감정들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서요. 그것을 지도해 주시고 끌어주시는 우리 군종장교 세 분의 말씀을 <laughs> 다 들으면서 마지막으로 정효천 교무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어, 자주 좀 더 많이 뵀으면 좋겠고 더 많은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고 듣는 것만으로도 또 교도님들께 저에게 은혜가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더 고생하시라는 말씀도 드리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